자, 첫 번째 핵심 개념, 바로 필지입니다. 저는 앞으로 이걸 토지를 담는 법적인 그릇이라고 부를게요. 이게 훨씬 이해하기 쉽거든요. 말 그대로 눈에 보이지 않는 재산의 경계를 정해주는 그런 그릇인 셈이죠.
그럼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이 필지라는 건요, 그냥 자연 상태의 땅덩어리가 아니에요. 법에 따라서 이만큼이 당신 소유입니다 하고 소유권 범위를 딱 정해주려고 인위적으로 나눈 토지 등록 단위인 거죠. 그래서 모든 필지엔 고유한 지번, 그러니까 주소가 붙고요. 우리가 땅을 사고 팔 때 바로 이 필지라는 그릇 단위로 거래를 하는 겁니다. 이 그릇이 있어야만 소유권을 담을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러면 아무 땅이나 막 묶어서 하나의 필지로 만들 수 있을까요? 에이, 그럴 리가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무려 6가지 조건을 전부 만족해야만 하나의 그릇, 즉 일필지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일단 같은 동네에 있어야 하고요. 주인도 같아야 하고 땅의 용도, 즉 지목도 같아야 해요. 거기다 물리적으로 서로 딱 붙어 있어야 하고 지도 축척도 같고 등기 여부까지 똑같아야 합니다. 와, 진짜 꽤 깐깐하죠?
근데 말이죠. 모든 원칙엔 또 예외가 있어야 제맛이죠. 바로 양입이라는 아주 실용적인 제도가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큰 과수원 안에 조그만 연못이 있거나 밭으로 들어가는 좁은 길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이걸 일일이 다 다른 필지로 나누면 와, 너무 복잡하겠죠. 그래서 이럴 땐 주된 용도의 토지가 이 작은 토지를 그냥 꿀꺽 흡수해서 하나의 필지로 쳐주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떤 경우에는 이 흡수가 안 되는지 우리 같이 미니 퍼즐 한번 풀어볼까요?
이 양입 퍼즐의 규칙 아주 간단합니다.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흡수될 작은 땅의 용도가 만약에 집 짓는 땅, 즉 대다, 그럼 무조건 탈락입니다. 둘째, 주된 땅 면적의 10%를 넘어도 안 돼요. 마지막으로 비율이 어떻든 간에 그 자체 크기가 330제곱미터를 넘어가도 따로 독립시켜야 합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땅을 담는 그릇, 즉 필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그럼 이제 그 그릇에 어떤 내용물이 담겼는지 알려주는 이름표를 살펴볼 차례겠죠? 바로 두 번째 핵심 개념, 지목입니다. 말하자면 모든 땅이 가진 공식 신분증 같은 거라고 할 수 있어요.
이 지목이라는 건요, 법으로 딱 정해놓은 28개 카테고리 중 하나예요. 그 땅을 주로 어떤 용도로 쓰는지 알려주는 공식적인 이름이죠. 그리고 바로 이 이름표에 따라서 그 땅을 어떻게 쓸 수 있는지, 또 세금은 얼마나 내야 하는지가 결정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원칙이 몇 가지 있는데요. 첫째, 법으로 정한 28개만 쓸 수 있다. 둘째, 하나의 그릇, 필지에는 딱 하나의 이름표, 지목만 붙는다. 그리고 주된 용도를 따르기 때문에 잠깐 다른 용도로 쓴다고 해서 이 이름표가 쉽게 바뀌진 않아요.
자, 보세요. 지목이 얼마나 디테일한지 여기서 딱 드러납니다. 전하고 답, 둘 다 농사짓는 땅 아닌가 싶으시죠? 맞아요. 하지만 결정적인 차이가 딱 하나 있습니다. 바로 물이에요. 물을 항상 대지 않고 밭작물을 키우면 전, 그리고 벼나 연꽃처럼 물을 직접 가둬놓고 농사를 지으면 답이 되는 겁니다. 정말 섬세하죠?
물길도 똑같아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커다란 강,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흐르는 큰 물줄기는 하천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사람이 만든 작은 수로나 자연적인 물길이라도 규모가 아주 작으면 구거라고 불러요. 쉽게 말해 도랑이죠. 결국 스케일의 차이가 완전히 다른 법적 이름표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지목의 세계, 이게 파고들면 정말 재밌는 규칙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 과수원이나 목장 안에 떡하니 집이 있으면 그 집터는 과수원이나 목장이 아니라 별도의 대, 즉 집터로 봅니다. 심지어 묘지 옆에 있는 관리인 집조차도 대로 봐요. 그만큼 사람이 사는 공간의 가치를 아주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뜻이죠. 또 고속도로 휴게소는 그냥 도로의 일부로 보고요. 공장 기계로 소금을 만들면 그건 염전이 아니라 공장용지가 됩니다. 와, 알면 알수록 신기하지 않나요?
그리고 지적도 같은 지도를 보면요. 이 28개 지목을 한 글자 코드로 줄여서 표시하거든요. 대부분은 그냥 첫 글자를 따서 써요. 학교는 학 이런 식으로요. 그런데 딱 4개만 예외입니다. 왜냐? 겹치니까요. 주차장은 주유소에 주를 뺏겨서 차를 쓰고요. 공장용지는 공원한테 공을 뺏겨서 장을 씁니다. 그리고 하차는 천으로, 유원지는 연못인 유지 때문에 원을 쓰죠. 이거 모르면 지도 볼 때 헷갈리겠죠? 완전 전문가들만 아는 암호 같잖아요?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 단계예요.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두 가지 개념, 그릇인 필지와 이름표인 지목, 이 둘을 딱 합쳐서 전체 그림을 완성해 볼 시간입니다. 이 둘의 차이를 명확하게 이해하는 게 오늘 내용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어요.
만약에 오늘 들으신 내용 중에 딱 하나만 기억해야 한다면 저는 무조건 이걸 꼽겠습니다. 필지는 그릇이고 지목은 그 위에 붙은 이름표다. 이 비유 하나면 모든 게 다 설명됩니다. 이게 바로 핵심 중에 핵심이에요. 이 표를 보시면 그 차이가 확 들어오죠. 자, 필지, 즉 그릇은요, 우리가 사고 파는 거래의 단위예요. 그래서 그릇 하나를 두 개로 쪼개거나 분할, 두 개를 하나로 합치는 건 비교적 자유로워요. 하지만 그 그릇에 붙은 이름표, 즉 지목을 바꾸는 건 이건 완전히 차원이 다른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이름표 하나에 땅의 가치와 세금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러니 당연히 정부의 아주 까다로운 허가를 받아야만 바꿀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모든 게 대체 왜 중요할까요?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이 땅을 살 때는 필지라는 그릇을 통째로 사는 거예요. 그런데 그 땅의 진짜 가치와 내가 내야 할 세금은 그 위에 붙은 지목이라는 이름표가 결정한다는 거죠. 생각해보세요. 농지라고 쓰인 이름표를 떼고 집 지을 수 있음이라는 대이름표를 새로 붙이는 게 얼마나 어렵고 돈이 많이 들겠어요. 물론 땅의 미래 가치를 결정하는 용도 지역이라는 훨씬 더 큰 그림이 있긴 한데 그 이야기는 다음을 위해 아껴두도록 하죠.